드디어 당당히 꿈에도 그리던 한남대학교 도시부동산학과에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끝난 게 아닙니다.
그럼.
저는 대학생활의 열정과 청춘을 불살아보기로 했습니다.
네.
대학 내 동아리 중에 힙합 동아리에 가입하기로 결심을 했죠.
뭐라고요? 힙합 동아리요?
힙합 동아리요.
어머나, 71살에.
예. 예전에 사업장에 운전하며 출퇴근할 때 졸음을 쫓기 위해서 노래했던 것이 그때 내위 되더라고요.
아.
그래서 그때의 실력을 살려 힙합 동아리의 오디션에 응시했고 당당히 합격을 했습니다.
네.
저는 지금 대학 2학년 힙합 천사입니다.
네.
평생 제 주변의 학력을 밝히지 못하고 가슴속에 한으로 남아있던 배움에 대한 갈망이 이제 당당히 대학생이 되어 풀었습니다.
네. 오.
그리고 70이 넘었지만 20대 대학생 친구들 못지않게 열정을 갖고 힙합을 부르고 있습니다.
네. 어이구.
앞으로도 내 나이 생각하지 않고 3학년, 4학년 열심히 공부하겠습니다.
네.
열심히 다니겠습니다. 네.
어.
감사합니다.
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 복장도
아니 그리고
네.
힙합 전사처럼 입고 나왔어요.
말씀하시는데 계속 힙합 전사처럼 제가 고등학교를 중학교를 대학교를 어머 모자까지
그죠? 서로 서로.
제가 20대 때도 못 해본 건데.
스냅백 모자를 막 어머.
자, 자.
아니, 모자 이렇게 쓰시는 게 약간 노는 학생 같.
오!
이야.
이거는 가짜입니다. 지하상가에서 3,000원 주고 샀습니다.
예, 잘하셨습니다.
아니 그럼 선생님 그 동기들은 선생님을 뭐라고 지금 형은 좀 그런 것 같고.
아, 예, 제가
예.
아저씨?
대학교 입학할 때 자기소개할 때
네네.
네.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조나 싫으나 4년간을 같이 지내야 되는데 호칭이 문제인데
예.
그렇죠.
그러니까요.
아저씨나 할아버지라고 부르는 것보다는 삼촌이었다니까 그냥 다들 박수 받아갖고
예. 아, 삼촌.
그럼 교수님은요?
전교생이 삼촌으로 통합니다.
아.
그럼 교수님도 삼촌이라고 부르진 못할 거 아니에요?
교수님은, 교수님은?
원철아 이러지도 못하고요.
아, 예. 교수님들이 곤란하기 때문에
예, 예.
네.
다 갑돌이 뭐 을순이 이렇게 부르는데
예, 예, 예.
예.
제 이름을 볼 때는 임원철 선생님 그렇게 하는 분이 있고
예.
예.
또 어떤 분은 임원철님. 그래 출석 보기가 참 힘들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교수님한테 그 즉시 이야기하면 좀 미안하실 것 같아서 전화로 한 분 하니까 그랬습니다.
네.
교수님과 저는 나이 차이에 있어도 저는 엄연히 우리 스승님인데 존댓말을 빼놓고 젊은이들하고 같이 동등하게 대해주십시오.
아, 학생이고.
아, 그랬더니 그냥, 예, 너무 좋아하시고.
KBS.